자, 시간이 좀 짧지? 이제 같이 한번 또 얘기 나눠볼게, 얘들아. 같이 보면서 하자. 그림과 같이 중심각의 크기가 삼분의 파이 육십 도 부채꼴 나와있고 삼분의 오의 일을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P. 써놔야겠네. 삼 대 일. 삼 대 일. 그 다음에 오비를 일 대 이로, 오비를 일 대 이로. 자, 요 삼과, 그러니까 요 똑같은 일이지만 요게 지금 상대적으로 비율 관계가 요 삼과 일과의 관계고 일과 이의 관계이기 때문에 같은 일이라고 같은 길이를 뜻하는 건 아니지. 당연한 거지. 당연한 거지. 자, 이때 오피큐 요놈의 넓이가 사 루트 삼. 자, 그 전에 문제에서 반지름 줬나요? 반지름 안 줬지? 그럼 설정해야지 뭐. 일단 설정하자. 자, 요 반지름의 길이를 얼마로 잡을까? 요게 여기서 이제 뭐, 뭐를 내가 또 요구할 거냐면은 나름의 그냥 감각을 좀 물어볼 건데, 요걸 삼 등분한 거, 요거는 사 등분한 거잖아. 그치? 어느 한쪽에서 요 비율을 잡게 되고 요 길이를 설정하게 되면 나머지 한쪽에서 분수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 그거 싫다고 하신 분들이면은 삼과 사의 최소 공배수 얼마? 십이를 잡아서 쓰시는 것도 괜찮아. 그치? 그러니까 반지름을 십이로 잡으란 말이 아니라 열두 등분한 것 중에서 세 개 하나의 의미로서 여기를 설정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고. 그치? 그러면은 이건 얼마 되겠어? 몇 케이? 사 케이. 요거 팔 케이. 요런 느낌이야. 요런 느낌. 그럼 여기 몇 케이? 어. 십이, 이거 전체 십이 케이로 잡은 거니까 그걸 사 등분 한 거니까 그럼 여기는 사 케이, 아니 삼 케이. 여기가 몇 케이더라? 구 케이. 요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분수가 싫은 사람들이 요것도 방법이라는 거야. 그치? 자, 여튼 뭐 반지름의 의미를 갖고서 설정했을 때 구 케이, 삼 케이에서 총 십이 케이 잡았고요. 이때 오피큐의 넓이를 얘기했는데 이게 요 넓이죠. 요거. 요겁니다. 요거. 됐어요? 오피큐. 자, 이때 어 사실 이게 들어봐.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에 대한 부분은 이미 진즉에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다 배웠던 거야. 그러니까 아니 근데 나 이거 수원하면서 배웠는데 어, 수원할 때는 요 각이 둔각인 것도 편하게 쓰게끔 너희가 어, 각의 변환이라는 개념까지 쓰면서 풀었던 것 뿐인 거고, 중학교 삼 학년 친구들 지금 불러다가 풀린다고 하면은 너희 옛적에 이거 다 했던 거. 그래서 뭔 얘기야? 넓이 공식이 뭐였어? 이분의 일에 이웃한 두 변의 길이 곱하기 그 다음에 요 삼분의 파이라는 육십 도의 무슨 값? 사인 값. 됐지? 요거 계산했던 게 사 루트 삼이래. 그럼 요 산수에서 얘들아 우리는 K값 구해올 수 있다 없다? 있더라. 그치? 자, 사인 육십 도 한번 삼각함수 정의를 살짝 머릿속에 그렸을 때 얼마 나오십니까?
이렇게 계속, 계속 반복해줄 거야. 이거는 괜찮아. 어. 육십 도니까 요 정도야. 이게 육십이야. 수선의 발 내려. 반지름 일로 가정해. 자, 여기 육십 도니까 여기 이분의 일, 여기 이분의 루트 삼. 자, 요 점의 좌표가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삼이야. 요게 사인 값이지. 그치? 어, 요거 이분의 루트 삼. <clears throat> 그래서 좌우변에 루트 삼, 루트 삼 날리시고 사, 사도 날리시면 좌변에 뭐만 남아 얘들아? 이, 이, 사분의 구, 케이의 제곱은 일이 남아요. 맞나요? 그럼 케이제곱은 얼마? 구분의 삼에. 그럼 케이는 자연수, 아, 양수일 거니까 케이는 얼마? 삼분의 이가 되시겠다. 그럼 결국에 반지름이 다 구해진 거다. 그럼 이제 호 에이비의 길이니까 공식 쓰면 되지. 공식이 뭐였습니까? 엘엔 알세타 쓰시면 되겠네요. 그치? 반지름 십이 케이 곱하기 세타 삼분의 파이. K가 나왔으니까 대입해서 산수하시면 돼요. 됐지? 어. 자, 여기서 선생님 이거는 우리 뒤에서 배우는 건데 아직 배우지도 않은 걸 먼저 쓴 거 아닙니까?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이미 중삼 때부터 배웠던 것도 있고, 또 하나 더, 이게 문제를 넣다 보면 단원상으로는 지금 이거 호도법을 원해서 내용적으로 마지막 질문이 호도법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지. 이 안에 쓴 내용이 이 뒤에 부분이 겹쳐서 나오는 게 그게 수능이잖아. 그게 모의고사고. 그러니까 정확하게 요 내용만 가지고는 풀 수는 없다는 거지. 요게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도 이해하셔라 이거예요. 자, 넘어갑시다. 호도법은 어, 부채꼴 관련 얘기는 요 정도만 할게요.